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danawa 노리다의 영댕입니다. 최근 코로나 팬데믹 시대가 시작되면서 재택근무나 인터넷 강의가 빠르게 활성화되기 시작했고 그 결과 노트북을 찾는 분들도 점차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리뷰에서는 업무용 혹은 인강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가성비 노트북 LG전자 울트라PC의 특징을 자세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G전자 울트라PC의 박스는 심플한 스타일로 디자인되었고 전면에는 LG 노트북이란 문구가 인쇄되어 있습니다. 어댑터는 콤팩트한 크기로 제작되어서 부담없이 휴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어댑터의 스펙을 살펴보면 입력은 FreeVolt를 지원해서 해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출력은 19V 2.37A, 약 45W입니다. LG전자 울트라PC의 색상은 깔끔한 화이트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직장인이나 학생들이 사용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편입니다. 그리고 상판에는 깔끔한 디자인에 포인트가 되는 LG전자의 로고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을 살펴보면 위아래에 고무 지지대가 배치되어 있어서 책상 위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통풍구가 준비되어 있어서 노트북의 온도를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LG전자 울트라PC의 두께는 19.9mm로 슬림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팩 등에 넣어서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약 1.72kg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역시 휴대하는데 크게 부담스러운 편은 아니라고 판단되었습니다. LG전자 울트라PC의 입출력 단자를 살펴보면 왼쪽에는 전원과 HDMI, 그리고 USB-A와 C, 오디오 콤보 잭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microSD 카드 슬롯과 USB, 그리고 유선랜 포트가 탑재되었습니다. 확장성은 무난한 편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LG전자 울트라PC에는 15.6인치 full HD 해상도의 IPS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 시야각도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베젤의 두께도 상대적으로 슬림한 편이어서 콘텐츠에 더욱 몰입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LG전자 울트라PC에는 full size 97키 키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3열 숫자 전용키를 탑재하고 있어서 문서 작업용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합니다. 그리고 키보드의 키감은 깔끔한 느낌을 주는 편이어서 장시간 문서 작업을 해도 크게 피로할 것 같진 않습니다. 터치패드는 멀티터치를 지원해서 웹페이지나 문서를 스크롤하는 등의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LG전자 울트라PC의 스펙을 살펴보면 10세대 인텔 i3 10110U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2코어 4thread를 지원하고 booster clock은 4.1GHz입니다. 메모리는 DDR4 4GB가 탑재되었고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여분의 슬롯을 이용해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 10세대 인텔 i3 10110U 프로세서의 성능은 무난한 수준이라고 판단되었습니다. LG전자 울트라PC에는 인텔 UHD 그래픽스 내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3D마크를 이용해서 성능을 확인해보면 파이어스트라이크는 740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LG전자 울트라PC에는 256GB 용량의 NVMe SSD가 탑재되었고 속도도 빠른 편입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6를 지원해서 빠른 속도로 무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트북의 전반적인 성능을 평가해주는 PC마크 10의 점수는 3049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LG전자 울트라PC의 활용 방법을 확인해보면 속도 빠른 NVMe SSD를 탑재해서 웹서핑과 같은 기본적인 작업들은 쾌적한 편입니다. 그리고 15.6인치 IPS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동영상 감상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가성비가 좋은 편이어서 인터넷 강의 용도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LG전자 울트라PC의 키보드에는 3열 숫자 전용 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서 작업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된 HDMI 단자에 프로젝터를 연결해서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LG전자 울트라PC는 microSD 카드 슬롯을 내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을 바로 복사해서 편집할 수 있습니다. LG전자 울트라PC의 게임 성능을 살펴보면 리그 오브 레전드는 칼바람나라 무작위 총력전과 그래픽 매우 낮음에서 평균 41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LG전자 울트라PC에는 35Wh 용량의 배터리가 탑재되었고 화면 밝기 50%에서 동영상을 약 6시간 22분 정도 재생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LG전자 울트라PC는 LG 컨트롤 센터라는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상태를 확인하고 설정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LG전자 울트라PC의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대기업 제품이라서 전체적인 제품의 만듦새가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전국적인 AS망을 유지하고 있어서 편리하게 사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능도 크게 부족하다고 생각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업무용 혹은 인강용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LG전자 울트라PC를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